<clears throat> 신약성경 누가복음 22장 말씀입니다. 54절에서 62절까지 136페이지에 있죠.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고 하니, <clears throat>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주님 예수님의 12 제자를 살펴보면 각자의 개성이 뚜렷하고 또 성격들이 특이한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부 출신이 있는가 하면 세리 출신이 있고, 무조건 믿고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무조건 의심부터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순종형이 있는가 하면 계산적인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12명의 제자는 다양한 성격, 다양한 기질, 다양한 믿음의 형태를 보이죠. 여러분은 그 12명의 제자 가운데 예수님의 제자 하면 누가 먼저 떠오릅니까? 어떤 사람이 먼저 생각되십니까? 아마도 12사람의 12제자 중 가운데 우리의 뇌리 속에서, 우리 생각 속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제자를 꼽으라고 한다면 서슴없이 베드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유는 성경에서 그의 기록이 다른 제자들보다 더 많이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베드로의 삶을 보면 우리 그 삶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과 너무나 닮아 있기 때문일 겁니다. 베드로의 삶의 모습을 보면 어떤 때는 우리에게 시원함과 통쾌함을 주기도 하지만 또 어떤 때는 안타까움과 분노를 느끼게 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모습들이 바로 우리들 자신의 모습과 같다는 점에서 베드로는 우리에게 친근감을 던져주죠.
모든 제자가 다 그렇겠지만 특별히 예수님과 베드로의 관계는 각별했던 것 같습니다. 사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과 베드로의 대화가 가장 많이 나오고 있고, 예수님은 그런 베드로에게 최고의 칭찬도 해주셨고 천국 열쇠를 맡기기도 하셨고, 그래서 우리는 베드로를 예수님의 수제자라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은 베드로의 성공 이야기가 아니라 베드로의 실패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랬던 베드로가 주님을 배반하는 장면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먼저 31절과 32절 말씀에 보면요, 베드로가 주님을 배반하기 앞서서 주님께서는 그의 타락을 알고 예고해 주셨습니다. 보십시오. 사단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무슨 말입니까? 어떤 주의를 주신 겁니까? 너희는 약한 존재다. 그 사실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사단이 노리고 있으니 조심하라, 이렇게 경고해 주셨습니다. 잠시 후면 나와 함께 겟세마네 동산으로 기도하러 갈 텐데 그때 가서 깨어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를 보십시오. 그 경고의 말씀을 귀담아 듣기보다는, 그 말씀의 영적 의미를 깨달아 알기보다는 베드로는 오히려 큰 소리를 치는데 33절이죠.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마가는 마가복음에서 이 고백을 다른 말로 표현하는데요, 저는 정녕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표현해 놓았습니다. 마태는 마태복음에서 이 사실을 다른 제자들은 다 주님을 버릴지언정 저만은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아니할 것입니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표현해왔습니다. 이것이 베드로의 고백입니다. 얼핏 듣기엔 굉장한 신앙 고백을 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굉장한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주를 위해서 굉장히 헌신을 각오한 사람처럼의 모습으로 들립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이러한 고백과 장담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오늘의 내 신앙, 이 모습은 내 힘으로 이루어졌다는 착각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나의 나된 것은 자기의 능력이라는 거죠. 내가 이만큼 나를 만들었으니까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다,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약해 빠진 저 다른 제자들은 몰라도 나만큼은 절대 예수님을 떠나지 않을 것이고 예수님 마음 아프게 할 것도 아니고 예수님께 죽도록 충성하고 헌신하고 지켜드릴 테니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그런데 그런 베드로가 주님을 위해서 한 일이라고는 고작 말고의 귀를 자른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착각에 그에게 결정적 실수를 가져오게 만드는데 그게 뭐예요? 예수님을 부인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부인하는 겁니다. 이렇게 어리석은 베드로를 향해서 주님은 이러한 말씀을 상기시켜 주고 계시는 겁니다. 32절이죠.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무슨 말이에요? 베드로의 오늘이라고 하는 삶은, 베드로가 베드로 된 것은 바로 예수님의 기도 때문이었음을 강조시키는 겁니다. 네가 잘나서, 네가 똑똑해서, 네가 능력이 있어서, 네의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주님의 중보기도 덕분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힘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의지입니까? 여러분의 노력입니까? 여러분의 열심입니까? 물론 틀린 말은 아니지요. 그렇다면 그 의지와 그 열심과 그 노력을 가질 수 있도록 힘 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 주님이시잖아요. 주님은 지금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계심을 잊지 마십시오. 그 기도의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건강하게 영육간에 강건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이러한 주님의 기도 덕분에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베드로를 비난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우리도 베드로와 같이 주님을 위해서 살기로 결심하고 또한 그대로 살고 있는 이 모습, 지금 내 모습이 내가 잘나서, 내가 똑똑해서, 내가 잘나서 된 것으로 착각하는 한 우리도 여전히 베드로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주님은 지금 모든 것을 자기 힘으로, 자기 신앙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베드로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뭐예요? 그의 신앙의 근거가 철저히 자기가 아니라 하나님임을 깨닫게 해주는 겁니다. 물론 주님께서는 얼마든지 베드로의 타락을 막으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경우 베드로의 자아는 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여전히 자신의 자아가 자기 중심이 되어서 자기 주인이 되어서 자기가 잘나서 똑똑해서 이렇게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것으로 착각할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것을 깨트려주기 위해서 베드로에게 잠깐의 타락을 허용하신 겁니다. 그 타락을 통해서 베드로가 배우는 최대의 교훈이 뭡니까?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 적어도 신앙생활만큼은 내 힘으로, 내 장담으로, 내 노력으로, 내 결단으로 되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철저하게 깨닫는 겁니다. 오직 주님께서 도와주셔야만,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야지만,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셔야지만 내가 온전한 믿음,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겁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그렇게 의지했던 그 자신, 그렇게 똑똑하고 대단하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착각했던 그 자신, 그 자신의 신앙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 얼마나 헛된 것인가를 오늘 본문은 베드로가 세 번씩이나 주님을 부인했던 그 장면으로 소개를 합니다. 그토록 큰 소리치고 장담했던, 호언장담했던 베드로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 보십시오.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다. 나는 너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베드로의 그 장담, 그 자신, 무참히 깨어지는 순간이잖아요. 베드로는 이날 밤 이 사건을 통해서 적어도 신앙생활만큼은 내 장담과 내 노력과 결심과 의지로 되어지는 것 아니다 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았을 것입니다. 또한 이것이 바로 주님의 의도이기도 하십니다. 정말 값비싼 수업료를 지불하고 값비싼 수업료를 지불하고 이 사실을 깨닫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오늘 우리의 모습을 보십시오. 베드로같이 큰 소리 치잖아요. 장담합니다. 결심하고 노력하지만 어디 그 장담과 결심같이 되어집니까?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이런 결심을 우리는 수도 없이 합니다. 맞아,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각오하고 기도하고 결심도 합니다. 그렇지만 교회 문 밖에 나가면 작심 3일은커녕 작심 3분도 안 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기도를 드릴 때마다, 찬송을 드릴 때마다 눈물을 흘리면서 내 생명 주께 드리리, 내 남은 여생 주를 위해서 온전히 헌신하고 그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삶을 살리라. 수도 없이 다짐하고 고백하지만, 그런 헌신을 고백하지만 왜 우리 삶 속에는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그런 삶을 살지 못하는 겁니까? 남편이 반대하는 이유로, 바쁘다는 핑계로 이런저런 수도 없이 많은 이유들을 들이대면서 자신을 합리화하고 변명하면서 수없이 주님을 부인하며 사는 원인이 무엇입니까? 왜 이렇게 신앙생활이 허무하게 무너집니까? 우리의 신앙 수준이 이것밖에 안 되는 겁니까? 여러분의 믿음 수준이 이것밖에 안 되는 겁니까? 그 이유가 뭐예요? 그 이유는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삶의 주인이 누구 때문이에요? 나이기 때문에. 내가 베드로처럼 내 인생의 주인이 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를 보십시오. 3년 전 주님의 부름을 받습니다. 어디에서요? 갈릴리 바닷가에서. 그때 주님을 따르기로 결심했건만 모든 것들을 다 내어버리고 주님을 따르기로 결심하지 않습니까? 그랬건만, 그런데 그 결심과는 달리 이날 밤에 주님을 부인하는 그 사건을 경험하면서, 아, 나는 아직 멀었다. 내 신앙 나는 아직 멀었구나. 여전히 내 인생의 주인은 나구나. 내가 주님 사랑한다, 주님 고백하고 내 인생의 주인은 주님이라고 고백하며 살았지만 여전히 내 인생의 주인은 나였구나. 나를 위해서 주님을 이용한 것뿐이었구나. 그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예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는 자기의 실패 원인이, 자신의 신앙생활의 무기력함이 바로 자기 자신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많은 것들을 포기했다고 했는데, 많은 것들을 내려놓았다고 했는데, 많은 것들을 주를 위해서 헌신했다고 생각했는데 정작 보니까 아직도 붙잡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한 거예요. 순간 지나간 경험들이 주마등같이 스쳐 지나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후회했겠죠. 그때 주님께서 배신할 것이라고 경고하실 때 명심할 걸. 그때 사단이 노리고 있다고 말씀하실 때 내가 정신 차려야 했었는데, 그때 겟세마네 동산에서 깨어 기도하라, 시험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실 때 새벽을 깨우며 기도했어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듣기만 하면 쉽게 깨닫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보기만 하면 쉽게 깨닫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보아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참다 참되 하나님께서 매를 대어도 못 깨닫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제서야 미련하게 깨닫는 사람도 있습니다. 거의 거반 죽을 때까지도 못 깨닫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정도 돼야 깨닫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아마도 베드로는 모든 것이 후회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때 그렇게 했어야 했는데. 그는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머리를 들어 주님을 바라보죠. 순간 베드로를 물끄러미 바라보시는 주님의 눈과 마주치게 되는데 61절입니다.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의 심정이 어떻겠어요? 물끄러미 주님을 바라보았는데 후회스러운 마음과 안타까운 마음과 죄송스러운 마음으로 주님의 눈을 바라보았는데 어때요? 주님의 눈과 딱 마주친 겁니다. 그는 너무나 괴롭고 너무나 마음 아파서 뛰어나가 통곡하기 시작하죠. 뛰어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물론 우리 입술로 직접적으로 주님을 부인하는 말은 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얼마 자주 우리의 언행 속에서 주님 없는 삶을 살아갑니까? 주님을 부인하며 못 받고 아프게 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럴 때마다 주 앞에 나와서 간절한 마음으로 통곡의 눈물, 자복의 눈물, 애통의 눈물, 회개의 눈물을 흘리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마음을 한번 살피시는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는 그 통곡의 눈물과 함께 서서히 그렇게 의지했던 자기를 무너뜨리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통곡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신을 포기하는 삶, 내 자아를, 내 의지를, 내 노력을 포기하고 무너뜨리는 작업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베드로에게 이 사건은 결코 무의미한 것이 아닙니다. 실패 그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실패로 끝나는 사건이 아닙니다. 적어도 베드로에게 있어서 이 사건은 자신을 깊게 성찰하고 신앙의 끈을 동여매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진정으로 십자가의 은혜를 회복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주님 기쁘게 하는 삶인지 그 비결을 배웠습니다. 아픔만큼 성숙해지는 겁니다. 아픔을 겪었지만, 실패를 겪었지만 그 실패와 아픔을 통해서 참된 진리, 참된 신앙의 의미를 발견한 겁니다. 주님을 부인했다는 사실, 그것도 만인 앞에서 그렇게 큰 소리치며 장담했던 그가 주님을 부인했다는 사실, 그것 때문에 베드로는 더 이상 주님을 대할 수가 없었습니다. 주님의 시선은 계속해서 베드로를 쫓고 있었지만 베드로는 의식적으로 그 눈을 피하고 있었던 거죠. 그렇지요. 양심이 있다면. 여기서 피하는 베드로와 쫓는 예수님과의 술래잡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날 밤 주님은 기어이 돌아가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거죠. 제자들은 허탈감과 두려움 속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베드로는 저 구석진 곳에 혼자 쭈그려 앉아 있었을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이 수군거리기만 해도 저 배신자 베드로라고 말하는 것처럼 들렸을지도 모릅니다. 다른 제자들이 손을 들어도 저 배신자 베드로 봐라 라고 말하는 것처럼 들렸을지도 모릅니다. 다른 제자들이 웃기만 해도 마치 자기를 조롱하는 것처럼 들렸을지도 모릅니다. 베드로에게 있어서 3일은 적어도 지옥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런데 3일 후 드디어 약속대로 주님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시잖아요. 그리고 그 소식은 몇몇 여인들의 입을 통해서 증거되기 시작을 하는데 참으로 중요한 것이 뭐냐? 부활하신 주님께서 이 소식을 제자들에게 알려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에게가 아니라 제자들과 베드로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 놀라움의 초점이 어디에 있습니까? 11명의 제자가 아닌 베드로에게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여인들은 제자들이 숨어있는 곳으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부활의 주님 그 소식을 증거하기 시작하죠. 특별히 베드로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이 사실을 전하라 라고 하신 그 주님의 마음 심정까지 함께 그들에게 전합니다.
여러분, 그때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 소식을 듣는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깜짝 놀랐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문했을지도 모릅니다. 정말입니까? 정말 주님이 살아나셨습니까? 정말 주님이 배신자인 제 이름을 부르면서 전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잘못 들은 것 아니지요? 정말이지요? 정말이지요? 주님을 부인했던 베드로는 주님을 피하고 있었습니다. 에덴 동산의 아담과 마찬가지죠. 그런데 주님은 여전히 베드로를 찾고 계셨습니다. 여기에 주님의 사랑이 있잖아요. 여기 주님의 사랑이 있잖아요. 그래서 드디어 피하던 베드로와 쫓던 주님이 다시 만나게 되는데 어디에서요? 요한복음 21장의 디베랴 바닷가에서. 이 만남은 참으로 감동적이었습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주님이 그런 죄인 베드로를 찾아오십니다. 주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조반을 준비해 놓으시고 그들을 기다리는 장면으로 이 만남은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주님과 베드로가 만나는 그 장면 속에서 주님은 베드로를 향해서 단 한마디의 꾸짖음도 없이, 단 한마디의 책망의 말씀도 없이, 왜 나를 배신했느냐, 왜 나를 배신했느냐, 이 배은망덕한 놈아 라고 한마디의 책망도 따지즘도 없이 그저 묵묵히 계셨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이미 알고 계신 겁니다. 뭘요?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비참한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신앙은 호언장담으로 되어지지 아니한다는 것을, 또 베드로가 이 사실을 그 사건을 통해서 이미 깨달았음을 주님은 알고 계셨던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어떤 훈계와 책망이 필요치 않았던 거죠. 대신에 조용히, 아주 조용히 이렇게 물으실 뿐입니다. 뭐라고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는데 이 모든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 모든 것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네가 이 세상 살다 보면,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의지할 대상들, 의지할 것들이 참 많이 있을 텐데 그 누구보다도, 그 무엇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 누구, 그 무엇보다도 나를 더 의지하고 나를 신뢰하고 나에게 소망 두겠느냐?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하죠? 아마도 이전 같았으면 그의 성향상 주님, 그것도 말씀이라고 하십니까? 섭섭합니다. 이 모든 사람들보다 제가 주님을 가장 사랑하는 줄 모르셨단 말씀입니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저는 주님을 끝까지 사랑할 자신 있습니다. 이렇게 호언장담 큰 소리 쳤겠지요. 그러나 이제 그는 사랑이란 단어를 가지고 함부로 고백을 못하고 있습니다. 고개를 숙이며 떨리는 목소리로 그저 뭐라고 대답해요? 주께서 아시나이다. 주께서 아시나이다. 지난날의 실패를 통해서, 오늘 본문의 이 사건을 통해서 철저하게 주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한 걸음도 승리할 수 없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다. 십자가만 바라보고 가야 된다. 그 사실을 크게 교훈으로 깨달았던 겁니다. 베드로에게 있어서 십자가의 의미는 뭡니까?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 그분만이 나의 유일한 주인이심을 깨달은 겁니다. 3년 전 갈릴리 바닷가에서 주님 처음 만나서 빈 배와 빈 그물이 채워졌던 그날 그 갈릴리 호숫가의 그 새벽에서도, 또 오늘 본문에서 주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 닭이 울던 가야바 뜰에서의 그 새벽에서도 주님을 피해 도망가가지고 다시 고기 잡았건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있을 때 주님이 조반을 지어놓고 기다리시던 그날 디베라 바닷가의 그 새벽에서도 베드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고백, 그것은 주님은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이것뿐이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고백해야 됩니다. 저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은혜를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우리 중심의 입술의 고백이 뭐냐? 주님, 주님이 바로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이러한 고백을 수도 없이 하지만, 이러한 고백을 수도 없이 하지만 여전히 내 마음대로 살고 있고 내 마음대로 돌아다니고 내 마음대로 자빠지고 내 마음대로 토해내고 내 마음대로 넘어지고 있는 우리 아닙니까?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서 고백뿐, 고백뿐, 내 삶의 모습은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살고 있는 우리 모습 아닙니까? 그래서 넘어지는 거죠. 그래서 실패하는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 하나만 한 거죠. 그런데 주님은 그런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베드로에게 그러했던 것처럼 마침내 우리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 무슨 고백요? 주님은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앞으로 내 인생 남은 여생 주를 위해서 살겠습니다. 이 고백이 진정한 고백 되도록 주님은 내 삶에서 기꺼이 항복을 받아내실 겁니다.
이 항복이 베드로에게 있어서 바로 십자가의 사건이었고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겁니다. 이 항복은 베드로가 패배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오히려 승리의 순간이었어요. 오늘 주님은 이 고난 주간에 저와 여러분의 항복을 받아내기 위해서 이 십자가 앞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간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저 매년 3월, 4월 되면 또 고난주간이 왔구나, 십자가의 사랑 이야기하겠구나, 또 부활을 이야기하겠구나. 그러면 적어도 이 한 주는 여러분 신앙생활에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반대로 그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생각하고 그 십자가의 참된 의미를 되새기며 묵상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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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속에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고백과 다짐과 결심과 헌신으로 나아간다면 적어도 이 고난주간은 여러분 신앙생활의 AD와 BC의 놀라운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갖는 단점이 뭡니까? 매너리즘에 빠진다는 거죠. 또 십자가 그 얘기, 또 주님의 그 얘기, 또 그 얘기, 또 복음 그 얘기, 또 그 얘기. 오늘도 닭이 우는 소리는 우리를 향해서 들려옵니다. 어떤 환경을 통해서 들려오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을 통해서 들려지기도 하고, 어떤 사건을 통해서 들려지기도 합니다. 문제는 수도 없이 닭이 울어제키는데, 수도 없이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오는데 그 음성을 듣고 깨닫지 못하는 우리가 문제라는 거죠. 이 시간 베드로의 심금을 울렸던 닭의 울음소리가 여러분에게도 분명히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기를 소원합니다. 그 소리는 영적 교만을 깨뜨리는 소리입니다. 그 소리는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라고 하는 소리입니다. 이대로 살면 안 된다고 새로운 삶을 살라고 다짐시키며 도전하는 주님의 음성 교훈입니다. 부디 그 닭의 울음소리를 통해서 하나님 주셨던 말씀이 생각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을 말과 행동으로 부인하고 살았던 자신을 발견하고 철저히 회개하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이 모습 이대로 십자가의 사랑 앞에 나가서 다시 쓰임받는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고난주간을 통해서 잃었던 첫사랑 초심들이 회복되어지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내 마음속에 심겨져서 심령의 회복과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 앞에 성찬식을 거행하도록 합니다.